안녕하세요. 금일은 선박건조 시장의 변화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선박건조 시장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된 호황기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오 년 주요 조선소는 매출액 증가 및 이익도 함께 증가하여 주가는 고공행진을 펼치고 있습니다. 덴마크 선박금융, 데이니시 시프 파이낸스의 최신 데이터에 따르면 현재 발주된 선박 중 이십 퍼센트는 삼 년 후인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 인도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초에는 전 세계 주문량의 약 오 퍼센트만이 향후 삼 년 이내에 인도될 예정이었습니다. 중국 조선소는 이천이십칠 년 이후 인도 예정 선박 네 건 중 세 건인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이천이십팔 년에 오십 퍼센트, 이천이십구 년에 이십 퍼센트의 생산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일부 렌즈 운반선 계약은 향후 십 년까지, 이천삼십 년 이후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이 선박건조 시장을 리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데이터입니다. 선박 수요 및 선가 전망입니다. 다른 통계에 따르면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 지난 삼 년간의 활발한 발주 이후 선주들의 신조 선박에 대한 수요는 이천이십사 년 대비하여 오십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 같은 통계치는 다른 해운 전문지에서도 유사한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데이니시 시프 파이낸스는 향후 신조선 선가가 하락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조선에 대한 수요가 감소 및 선박 운임비 약세로 인해 조선소는 신규 주문을 확보하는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선박 수요 감소, 선가 하락, 선박 계약을 위한 조선소 선가 하락 움직임, 선박 발주 감소, 선가 하락 이 같은 흐름으로 이어지는 조선산업의 악순환의 고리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에 전 세계 조선소 수의 감소입니다. 선박 브로커 비엘에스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삼월 기준으로 전 세계에서 운영 중인 조선소는 약 삼백사십팔 개로 이천칠 년에 약 칠백 개에서 절반 수준, 오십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브레스는 조선산업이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삼, 이천팔 년의 호황기와 유사한 슈퍼사이클에 진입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천팔 년 호황기 이후 전 세계 구조조정이 이루어졌으며 중국은 그 이후 조선소 규모를 키워 현재의 수준까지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향후 전망입니다. 브레스는 이천이십오 년에 일억 deadweight의 선박이 발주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이는 이천이십사 년에 일억 구천삼백만 deadweight에서 감소한 수치입니다. 전 세계가 불확실히 존재하는 경제시장에서 선주들은 선박 발주에 신중을 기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미국 관세 강화로 세계 해상 컨테이너 물량은 감소세로 전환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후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천이십삼 년 대비 선복향이 이십 퍼센트 확대될 전망이며 이와 함께 물동량이 감소하면 컨테이너 운반선의 운임비는 큰 폭의 하락이 예상됩니다. LNG 운반선의 발주는 이천이십이 년 백칠십 척 이상 발주, 이천이십삼 년 예순여덟 척으로 감소, 이천이십사 년 백구 척으로 증가했습니다. 대부분의 선박은 필드 개발과 함께 발주되는 경우이므로 투기성 발주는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LNG 선박의 수요는 당분간 견조할 것이며 발주 후 인도기간이 상당한 소요되므로 현물시장에서는 중고 선박의 수요도 창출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대형 유조선의 시장도 혼돈의 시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원유 증산이 일어나면 원유를 운송하는 선박의 수요도 함께 증가하게 됩니다. 하지만 최근의 상황은 원유 증산은 지속되고 있지만 원유 수요가 부진하기 때문에 선박의 수요 증가에 영향을 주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박 관련 뉴스지에 따르면 원유 수요 감소로 중동에서 아직 화물이 정해지지 않은 상태의 선박, 즉 용선이 되지 않은 상태의 프리 선박이 일흔 척까지 늘었습니다. 최근 TANKER 선박 발주로 조선소에 호기가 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는 있지만 프리 선박의 증가는 선박을 발주 고려하는 선사에 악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전 세계 경제가 지난 몇 년간의 호황기에서 벗어나 침체기로 접어드는 것으로 시장에서는 받아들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의 시작은 조선소에 악영향을 줄 것이며 당장 선박 발주 감소가 그와 같은 시그널일 것입니다. 당장 몇 년간은 조선소 곳간에 수주한 선박이 많아 매출액은 증가할 것입니다. 하지만 선박을 건조하는 데 소요되는 비용을 많은 부분에서 선박 계약금으로 충당하면서 조선소가 운용되는 것이 일반적인 사이클입니다. 만약 신조 선박 계약이 저조하게 된다면 회사의 운용 자금의 경색이 일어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조선소 호황기가 맞으며 이를 부인할 사람은 없습니다. 미래에 닥쳐올 불황, 낮은 수주에 대하여는 유비무환 정신으로 준비를 하여야 조선, 해양 침체기침 맞이할 때 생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미래의 리스크를 알고 있는 것은 리스크가 아님을 알기에 잘 대비하여 영속 가능한 한국 조선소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